볼 게 없네. 참섬 투어? 참섬 스노클링 하러 갑니다. 아니, 그런 거 사지마. 나 선크림 안 발랐으면 죽었어 오늘. 보트 뭐고 우리게. 대한아 어디 가노? 아 그래?
사람도 follow me 그러는데?
야, 솔직히 체감온도 한 40도 아이가?
그러니까.
오, 쉣. 아 무서워 진짜. 머리 조심.
여기 명당이네. 여기 밖에 앉아도 되나? 뒤에?
갑자기 엄청 빨라졌어. 아, 물 다 튀어. 아, 더워. 어디로 가야 하오? 오, 맛있겠다, 대한아. 와, 개 맛있겠는데?
가볼까?
개 맛있겠는데? 박물관 간다는 것 같아.
뭐라고?
동물 박물관.
박물관 간다고? 수영할 시간도 모자라서 박물관에 간다고? 수영할 시간.
몰라, 뮤지엄이라 해서 일단.
Museum.
가보자 그래.
I'm thirsty.
뭐, 이거 뭔데, 뭐, 어찌.
네.
몰라. 뭐, 이런 게 있다는 거 봐.
가랴 일시. 실제 물고기 같은데?
오, 가오리.
우리 오늘 먹을 거 아니?
진짜라고?
아, 거북이 만나면 좋겠다.
어?
죽은 거 맞아?
바닥에서 만나.
그러니까.
이게 진짜 해양류 아니?
왜?
이 drink drink drink?
Yeah, you can read according to local people. If you have yes, you can drink it.
이 drink drink? 오, 대왕 갑오징어인가?
어디?
뭐.
대왕 갑오징어.
오, 더듬이 독 있냐 얘? 아프다 아니?
없어 없어 없어.
아니 crayfish 아니가?
맞아.
오늘 존나 커.
이게 정글의 법칙에 잡히는 그런 걸걸? 그런 사이일걸?
이걸 먹자 이거.
와, 갑오징어 저 오징어 저거 개커. 뜯어먹고 싶다.
우와.
야, 저기 땅 때리면 인정.
우와. 야, 나 담배 줘.
맨솔?
아무거나 지금.
오, 이 새끼들은 갇혀있는 거 보소. 오, 참하구만. 라이로?
일단 너무 더워서 목 마르고 물 마셔야 될 것 같아. 아, 나 콜라, 나 콜라, 나 콜라.
Beer 2?
Yeah, you can try the beer. Yeah.
야, 우리가 사 먹어야 돼. 가져.
여기 결제하려니까 앉아있으라는 것 같은데?
아, 또. 아, 살 것 같아.
먹이 맞네.
아.
원래 이거이 원래 덜담. 덜담.
그냥
땡겨. 아. 아. 아, 스노클링 기대되는데? 드디어 수영하러 가나, 이제?
어디 가서 이상한 걸 사왔네.
너 진짜 현지.
예, 예.
아, 짠다.
Now we go to the restaurant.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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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We change the clothes.
Restaurant?
If you wearing the swimming suit, you can change here.
아, 예.
Yeah, yeah.
Go go. Right now, right now. So hot. So please, please.
Hello.
Hello.
Hello. Hey, you want to take a picture?
Take a picture?
You want to take a picture here?
오, take a picture good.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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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그래서 불러야 돼.
Go. Thank you. 가자 이제. 이제 어디 가는데 그래서? 어디 가는데?
아, 할매까지 두고 가라고.
어디 가는데 우리?
몰라.
할매까지 들고 가야 된다.
할매에서 진짜 쫓겨, 진짜 쫓겨나겠는데.
와, 여기 어디야? 와, 야, 지긴다. 밥을 주문하고 스노클링을 하러 간답니다. 좀 삐리한 친구가 한 명 있고. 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와, 물고기 하나 없다 근데. 보이네?
계속 계속 간다. 아, 간다.
아야, 브로다리 찾기 싫어. 야, 없어, 물고기야. 밑에 물고기야. 드디어 보이네. 가볼게.
아, 스노클링하고 아까 여기 있던 곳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 저 친구는 다쳤네요. 다쳤어. 산호에 긁혔어요. 산호.
준비성 좋은 어머니들 없나?
야, 물이.
컵이 너무 더러워. 헹궈 헹궈. 원숭이가 푸파네 푸파. 어디 가노? 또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어디 가노? 또 가지러 가나? 더 가지러 가나? 더 가지고 갔나?
야, 김원숭! 담배 줘봐. 라이터라. 일로 안 된다. 야, 일로 안 된대. 오 산다, 오 산다고 이 새끼. 어디 간대? 일로 안 되는데. 어? 아니라 근데 아까 쌌어. 저 새끼 내려오라. 담배랑 라이터 하나 준다고.
아, 드디어 끝이 났다. 아, 좋은데 너무 힘들어. 좋은데 너무 힘들어.
이야.
숙소 와서 씻고 밥 먹고 마사지 받고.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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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드디어 숙소 왔어. 드디어 숙소 도착했습니다. 앞에 마트에서 마실 거 좀 사들고 출근이 거기 약국
그러면 바로 앞에 있다는 뭐 있는지 빨리 쳐가지고.
씻고 쉬다가 밥 먹고 마사지 받고 밥 먹고 술 먹고 쉬다가 씻고 나왔습니다.
우리 2호점, 2호점.
나 길 알아 그냥.
지금은 스테이크 썰러 갑니다. 스테이크 썰러. 아, 너무 뜨겁다. 근데 너무 뜨거워. 바빌론 스테이크. 여기도 근데 한국 사람만 먹어. 한국 사람만. 그냥 한국 사람 맛, 그냥 고기 맞지? 이거 4년 전에 왔었는데.
해산물 먹을 거 아니야? 아, 해산물 그래, 하나 먹어.
1번.
이렇게 밖에서 구워서 갖다 주시는 것 같아요. 안에. 아, 냄새 봐라. 미쳤다. 아, 냄새 미쳤다.
냄새 미쳤다.
미쳤다.
고생하시네, 고생하셔. 아, 예. 예, 같이 먹자. 아, 일단 하나 자.
오, 내가
아, Cheers, cheers, cheers.
모든 게 준비된 아, 맛있네 이거.
아, 먹고 이걸 올려서 구워 먹는 거 아니야? 아닌가? 이 열기에?
왕진이 아닌 걸로
그렇지, 그렇지. 그런 거 아닐까?
나 이러면
뭔가 건강 없어서? 그런가? 아, 소고기 맛이야. 와.
안 먹게?
엄청 맛있는 소고기는 또 아니고.
근데 맛있다.
와.
기다려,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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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요거 제일 맛있는 거. 문이 나와 있는 거.
이거는 여기다 올려 구워 먹는 거. 콩 미쳤다.
너 나중에 뭐 치매 걸릴 거다. 그런 거 설명 꼭 해야 돼.
내가 알아야지.
콩미치다.
일단 한입 해야겠다.
오,
나 한잔하고?
소고기 살짝 건져야 될 것 같아.
다 먹으려고 그래.
홍립 한잔 해볼게. 한 입 먹어볼게.
형은 김치
아, 씨발.
있네?
나 그런 거 먹어. 상설이를 소스를 땡. 이 뭘 집에서 먹어?
아니, 여기 돼요. 이게 편해, 이게 편해. 너희 가져가.
상설이 땡겨.
맛있어.
상설이 앞에 있어. 여기다.
이거 왜 준 거야?
나중에 뭐.
와, 마늘도. 와, 마늘 5,000원 개 맛있는데?
고기 열심히 더 많다.
맞지?
확실히 고기는 배신하지 않아.
너도 못 참구나.
제일 맛있는데?
당연한 거 아니가? 우리나라.
와, 아니 매일 먹던 걸 일주일 만에 먹으니까 살짝 취한다니까.
어, 맞아. 아, 괜찮네.
너 매일 안 먹었잖아, 집에. 매일 안 먹었잖아.
어떻게 먹었어?
매일 안 먹었잖아.
야,
터지겠다. 술 좀 취하진 않고 살짝 취기가 오는데 마사지 받으러 왔습니다. 클룩에서 미리 예약하고 왔고요. 민폐는 아니겠지. 제발 시원해라. 시원해라. Thank you. 마사지 받고 나와서 이제 바로 또 밥을 먹어. 이번 seafood 먹으러 가려고. 해산물. 마사지는 언제 받아도 시원하네요. 여기가 목 해산물 식당인데, 베트남 와서 처음으로 waiting 있는 거 보네. 40분 기다려야 된다 해서 내일 오기로 하고 다른 데 갑니다.
아니, 여기 치고는 그래 뭐.
아, 또 더우니까 아메리카노.
아,
아메리카노.
어?
내려오도 돼.
내려와 내려.
그럼 밥은 왜 안 먹어도 돼?
밥 나중에 또 먹어야지.
그러니까 뭐?
나중에 먹어야지.
아, 여기 판다고.
아, 여기 커피야?
아, 너무 더운데 근데?
여기 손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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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목이. 네 왼쪽 네 왼쪽 승원아.
아,
손목이. 주문하자. 나.
아메리카노.
아, 통일?
아, 나는 맛있구나.
아이폰
아, 다르구나.
신기하네.
오늘의 마무리.
그냥 가자.
마지막은 역시나 한인마트. 컵라면.
근데 패킹 다 하고 만나면 졸아난데.
뭐라고?
대한이 어쩌다가 입상이네.
다 놓으라고 했어.
SU 해가지고.